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두머리 정벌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정벌은 성전사로 진행을 할 거고요. 우두머리 정벌은 일 막부터 오 막까지 정해진 보스를 이십 분 안에 잡아주면 클리어할 수 있는 정벌입니다. 우두머리 정벌 같은 경우는 Y를 눌러보시면 시즌 정벌 눌러보시면 고행 X 이상 난이도에서 최고 레벨로 게임 시작 후 이십 분 안에 다음 우두머리를 처치하시면 되는데, 이 모든 우두머리를 잡아주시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 막의 맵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스가 표시가 돼 있어요. 이 보스들을 처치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 막에 그 비디안은 클리어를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비디안이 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비디안은 건너뛰셔도 되고요. 일단 세팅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스킬 같은 경우는 일단 빠르게 클리어 해야 하기 때문에 이 군마질주를 넣어줬고요. 전체적인 세팅은 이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도 군마질주의 지속시간이 이 초 증가하고 추가로 적 처치 시 군마질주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일 초 감소하는 질주의 도리깨를 착용을 해주시면은 아무래도 이 군마질주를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카나이암 같은 경우도 적토마를 넣었어요. 적토마 같은 경우는 군마질주의 지속시간이 두 배로 증가를 합니다. 왈제치염 팔 보호구를 착용을 해가지고 개체를 파괴할 때마다 이동속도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왈제치연을 넣어줬고, 그 리첼의 도둑질 반지는 공포에 빠뜨리면 이동속도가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증가를 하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리첼의 도둑질 반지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전설보석 같은 경우도 지금 번개의 화관의 효과를 받는 동안 이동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어, 번개의 화관을 넣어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동속도에 이제 초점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방을 잡고 게임을 시작하면 바로 카운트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방을 새로 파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난이도는 고행 X 이상 난이도라고 했으니까 고행 X로 잡아주시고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막부터 차근차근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일단 일 막에 들어가서 도살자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가자 가자, 이십 분 안에.
일단 도살자부터 빠르게 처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여왕 아래, 아란에 바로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와, 근데 이 우두머리 같은 경우는 길을 정말 빨리 찾으셔야 됩니다. 길을 헤매게 되면은 클리어하는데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지금이 한 시 오십 분이니까 두 시 한 십 분 안에는 클리어를 해야 되겠죠. 이제 바로 해고랑으로 가겠습니다. 다 무시하시고 그냥 직진 이동만 하시면 됩니다. 싸우지 마시고 최대한 빠르게 이제 보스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해고랑 완료했으면은 이제 이막으로 넘어갈게요. 이막에 존툰쿨레, 존툰쿨레 잡아줬으면은 벨리알 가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보통은 우두머리는 네 명이서 나눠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아이템만 충분히 세팅이 잘 돼 있으면은 이렇게 혼자 하셔도 어, 큰 무리는 없을 거예요. 벨리알 잡아줬으면은 마그다, 마그다 잡으러 갑니다. 이막도 끝났고요. 이 비디아는 클리어를 안 하셔도 되고 삼 막으로 가서 그 홈 가겠습니다. 그 홈.
무작정 직진합니다. 무조건.
두 시 십 분 안에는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 모든 보스를 잡아줘야 하기 때문에 그 홈 잡았으면은 키데아.
어느 정도 근데 우두머리를 진행을 하시려면은 어, 각 보스의 위치 정도는 어느 정도 좀 파악을 하고 계시면 어, 좀 쉽게 클리어할 수 있으니까 좀 파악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디아블로를 오래 하신 분들은 위치를 그냥 다 외우고 있겠지만 초보분들은 조금 위치를 좀 알아보시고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아, 역시 여기가 굉장히 길어요.
지금 두 시 십 분인데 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한 팔 분 정도 남은 것 같네요. 팔 분? 지금 삼 막이니까 어, 빨리 해야겠다. 빨리. 일단 공성 파괴자도 클리어를 했고 이제 사막으로 넘어갈게요. 라카로트 갑니다. 왈제치원 팔 보호구가 있기 때문에 가면서 음, 요런 그 뭐라고 하냐, 저걸 부숴주시면은 이동 속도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부수면서 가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디아블로 가겠습니다. 어, 뭐야, 길 아니야? 길 아니야? 아, 난리 났네.
맥튜브.
오, 여기서 좀 시간을 좀 버렸다. 디아블로 잡았죠. 그 다음에 이주알 갑니다. 이주알. 지금 한 팔 분, 팔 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주알 잡으셨으면 오막으로 가서 아드리아 가겠습니다. 어우, 시간이 너무 딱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길이 여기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해가지고, 아, 여기서 시간 많이 쓸 것 같은데. 아니, 무슨 길이 미로야, 미로.
어, 큰일 났다.
어디 있는 거지? 어, 찾았어, 찾았어. 그 다음에 우르자엘. 이제 우르자엘하고 말티엘만 처치를 하면은 우두머리 정벌은 끝이 납니다. 아, 이 우르자엘도 되게 멀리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오 분입니다, 오 분.
간신히 클리어할 것 같아요. 우르자엘 클리어하고 바로 말티엘 잡으면은 끝입니다. 말티엘 잡았고, 아니 우르자엘 잡았고, 마지막 말티엘입니다. Y를 눌러보시면 말티엘 하나 남았죠. 최대한 빠르게. 오, 여기 아닌데. 두 시 한 팔 분 정도가 이십 분이지 않나? 아까 전에 제가 오십이 분에 시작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이십 분 초과했나? 어, 됐다, 됐다. 이렇게 우두머리 사냥을 클리어를 했습니다. 이십 분 안에 모든 우두머리를 처치해 주시면 되는 정벌인데요. 그냥 타이트하게, 어, 정벌 업적을 완료한 것 같아요. 어, 세팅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어, 제 영상 참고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